8월 10일 1902년 3월 새벽에 칼바람을 가르며 인천 제물포항을 출발한 갤리코의 고동소리는 눈물겨운 미주 이민사의 시작이었다. 항해하는 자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 거라며 아침을 기다리는 자는 새벽별을 가슴에 품고 사는 거이라며 이민 선조들은 꿈의 꽃씨와 눈물의 걸음 삼아 오늘을 있게 하였다. 인생의 항해에서 무엇을 보고 살아야 할지 생각하게 합니다. 불행한 사람은 스스로 군림하고 남이 떠받들어 주기를 바라며 규율에 얽매이기 싫어하고 무슨 일이든 제 맘대로 하고자 한다. 행복한 사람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규범을 지키며 타인의 의견을 존중한다. 의미 있는 하루를 위하여 오늘 누군가를 크게 칭찬해 보세요. 그저 사소한 일이라도 칭찬해 보세요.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누군가와 편안히 대화해 보세요. 조금 거슬려도 대화해 보세요. 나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